아, 엄청 크고 웅장하고 멋있다.
야, beef 하나씩.
로테르담에 소주바가 있다니. 이준 열사 기념관.
저희 숙소 바로 이 건물입니다. 숙소 앞에는 이런 멋진 공원이 있고요. 아주 위치가 환상적이네. 이 건너편에는 시의회 같은 그런 건물이 있고, 저쪽에 있는 저 건물이 마우리츠하위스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걸어서 웬만한 곳을 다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덜란드가 추울 줄 알고서 엄청 옷도 두꺼운 옷을 많이 가지고 왔는데 하나도 춥지 않습니다. 운 좋게도 굉장히 날씨가 좋은 때 온 것 같아요. 여기 근데 음료가 다 있네? <laughs> 음료수만 하나 사왔는데 여기 음료수가 다 있네.
Thank you so much. 자, 하나, 둘, 셋. 암스테르담보다.
아니, 여기 도시세 67이었는데 도시세 200 내고서 200 내다가 여기 67 내니까
감사하지 뭐. 200유로 냈었는데.
되게 합리적이다.
좀 괜찮은데? <laughs> 생각을.
그러니까.
나는 여기에 한번 와보고 싶었어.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이렇게 있고요. 예약은 안 했는데 내일 아침에 한번 그냥 줄을 서보려고 합니다. 아침 10시에 문을 여네.
자전거 조심. 야, 월요일인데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도대체 퇴근을 몇 시에 하는 걸까? 어? 6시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막 나와서 앉아있는 거 보면은 퇴근을 빨리 하는 거잖아. 좋겠다. 사람 되게 많다.
강남치킨 있어.
괜히 반갑네. 여기는 한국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아, 잠시만, 잠시만 들어갔다 나오면 안 돼?
아니야.
안녕하세요.
확실히 한국 음식이 유행은 유행인가 봐. 전 세계적으로.
그러게, 얼마야?
여기 진짜 진짜 K분식.
연지야, 이거.
여기 한국 사람이 있어, 안에.
김밥이 17,000원.
응.
김치찌개.
사장님이 한국 사람이야.
사장님 한국 사람이야.
아, 그래?
무궁화야, 무궁화. 와.
한국의
비빔밥.
비빔밥.
국풍이 차오른다.
그러게.
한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짜짝짝. 대한민국. 짝짝짝짝. 대한민국.
맛있다.
다시 좀 올려. 엄마 지금 가는데 어디야?
여기 로테르담이라는 곳에 가. 여기는 건축이 유명해.
지금은 로테르담으로 가고 있어요.
체계를 모르겠네.
600m 앞 좌회전입니다.
야, 저거다.
좌회전입니다.
저거다, 저거. 은자, 저거야, 저거. 엄마가 보고 싶어 하던 곳. 저거 보여?
저거 저도 알아요.
저 냉면 그릇처럼 생겼잖아.
냉면 그릇.
저기에 도시가 샥 비쳐있다, 그치?
네. 맛있겠다. 응?
여기 맞지? 바로 마켓홀이네. 바로 마켓홀이야. 이게 정면이네.
큐브하우스. 큐브하우스. 난 세모인 줄 알았는데 세모가 아니었구나.
네모야, 네모. 큐브처럼 생겼잖아. 이게 이렇게 보니까 뭐 같아?
나무.
나무 같지? 맞아. 이거를 숲처럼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래.
와, 되게 멋있다.
누나, 여기를 제일 와보고 싶었다면서 여기 와본 소감이 어때?
나 안 보여. 엄청 신기해요. 이게 층이 나눠져 있다고 했어요. 세 층으로.
응, 응,
근데 이게 비스듬히 기울어져 있어서 뭔가 막 해리포터처럼 막 움직일 것 같아요.
어, 응. 그래? 너도 이런 데서 살아보고 싶어?
오빠 미피 어디 놓아 있어?
응? 살아보고 싶진 않아? 쇼 큐브하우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있다고 들었어. 그 다음에 여기는 호텔이고. 여기가 쇼하우스네. 여기 3유로야, 3유로.
이게 원래 우리나라는 이거 벗기로 이게 안 돼. 계단 폭이 있어.
이거 뭐 실용성은 제로네, 제로. 이런 데서 살으라고? 와, 여기
왜?
얘들아, 여기 어때? 집 신기하지?
저기에 샹고양이도 있어.
이제 위로 넓어지고.
야, 여기는 근데 가구를 전부 맞춤형으로 제작하지 않으면 못 살겠다.
아, 이건 처음에
이거 봐, 가구를 이렇게 다 맞춤형으로 다 만들었네. 이거 봐. 야, 여기
다이닝이냐 이게?
이거 view는 좋다. 약간 내려다보는 view.
다이닝도 이렇게 나죠.
이렇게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여기 진짜 컴퓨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뭔가 뚫린 느낌은 있네. 계단이 좀 너무 가파르긴 하지. 오, 여기는 옆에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야 돼. 원룸이네, 완전. 그냥 뺑 돌는. 여기는 화장실이야? View가 좋다.
여기 다락방.
다락방인데 좀 멋있네.
여기는 다락방 침대 놓고 그렇겠다. 너무 많아갖고.
비 오는 날 여기에 딱 올라와 있으면은 술이 술술 들어가겠는데?
야, 여기 괜찮지 않니? 그치, 구경하는 게 내가 괜찮네.
여긴 좋다.
아, 여기 되게 풍경이 멋있다.
이게 창문 4개가 하나인가?
어? 아, 그런가 보네.
파운 25시 그런 거 봤을 때 이거 나왔잖아, 여기 마켓. 그때 거기서 여기가 7, 8억이라고 그랬거든?
7, 8억?
근데
이것도 건물이 되게 특이해.
아니,
아니, 이 기둥 봐, 이게.
몇 개 층을 갔지?
그러네, 이런 걸 다 전시해 놨구나.
여기는 화랑인데, 그림 저기.
화랑인가 봐.
어.
어떻게 이 뒷골목 선택 어땠어?
좋았네.
good이에요. 네.
뒷골목이 이렇게 아기자기하다니.
응.
와, 멋있다, 여기. 이게 다 비치니까 온 도시가 다 보이네. 가까이 가서 한번 사진 좀 찍자, 우리 여기서. 와.
어머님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좋지 않니?
너무 좋아요.
응.
이게 어머님이 말씀하셨던 그 건축 사무소에서
어. 어. 그래, MVR, 그거야.
설계를 했더라고요.
MVRDV인가. 근데 또 엄청 선명하게 나온다. 이게 이제 반사유리를.
아, 엄청 크고 웅장하고 멋있다.
빵빵 빵빵.
You don't want to even get the feeling of the room. What the name of this design is. We love the Dutchies here. A bit more about the position that a curator has. So extremely dry. But the reason why we have it so dry in here is so that no mold can grow. But it looks fine. So
진짜 여기서 옛날에 화가가 그린 그림을 여기서 다 복원하는 거, 복원 작업.
okay. Right here.
언니, 여긴가 보다.
너무 좋은데?
여기 토스트 with 김치 이건 뭐지?
아니, 어딜 가나 다 김치가 있어.
응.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먹고.
간단하게 먹고 그냥 나가서 밥을
아니, 거기 마켓홀 가면 또 감자튀김이랑 이런 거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거 뭐.
난 김치 샌드위치 한번 먹어볼까?
그래, 그럼
넌 김치 샌드위치.
I think they're nice.
How about the kimchi?
That's also very nice.
야, beef 하나씩.
We are from Korea.
What is it? Oh, I think it's very nice.
Is it real kimchi?
야, croquette with bread 이거 하나 시켜봐봐.
Yeah.
저 김치래.
아, this is kimchi?
Yes, the kimchi, yeah, yeah, it's in between the sandwiches.
Yeah, we're from Korea. It's a croquette.
The croquettes and the pastrami sandwich.
Okay, thank you.
근데 사람
이 김치 샌드위치는
김치 샌드위치 제일 쌌는데.
치즈가 메인이야. 얘는 치즈가 풍부하니까 치즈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 그래서 맛있네.
아니 뭐 진짜 되게 대단한 거 나온 줄 알았네. 애벌레 나고 그거나 그거지 무슨.
야, 새싹이 제일 예쁘다, 새싹.
야, 콩나물 생각해보면 새싹이야.
이 형태, 이 조형물,
그러니까 맞잖아, 맞잖아.
콩나물?
어? 저걸
근데 콩나물 하니까 지금 다들 연상되면서 빵 터졌잖아. 그지?
어? 한국 노래 나와.
그래, 이거 한국 노래야? 아, 그러네.
로테르담 시내로 왔습니다. 가장 번화가인 것 같아요. 이쪽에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보이고 이쪽에는 뭐 세계 어디에 가나 있는 H&M, 자라.
좀 멋있는 것 같더라.
그 옆에 있는 것도 신기하네.
어.
그 옆에 같이 있는 거.
저 큐브하우스 옆에 있는 거잖아.
약간 자연스럽게 뭐 나무를
우와, 멋지다.
이런 거 지을 건가 봐.
엄마, 여기 옆에 이걸 지은 거 봐, 지금 공사장에.
멋있네. 우와.
파도가 레전드야.
저거 좀 찍자. 와, 여기서 서핑을 하네?
오늘 용용과 시나몬을
서핑하자, 서핑.
저희 마켓홀 도착했습니다.
에메랄드는 저거랑 완전 다르지.
에메랄드를
와,
와.
왜?
멋있다.
그러면 어때?
둘러볼까?
그래, 둘러보자. 로테르담에 소주바가 있다니.
어묵이겠지?
마켓홀에 소주바가 있다니. 와, 사람도 많다. 괜히 반갑네.
한국 사람이 서빙하는 것 같아.
그러게요.
소주 강남스타일.
와.
와, 신기하네.
한류 K-food의 힘을 느낄 수가 있다.
아니 여기 타파스 바에서는 여기 2층 올라가면 맥주는 마실 수 있는 것 같아.
요런데 좀 분위기 좋아 보인다.
파란색이네, 파란색.
블루베리 맛이에요.
블루베리 맛이야? 맛있어, 이거는? 연지야, 이건 맛있어? 치약 맛 안 나?
아, 저번에 그
아, 요번엔 실패하지 않았구나.
이탈리아 치약맛.
이거 시키고 올라가자.
베르펜 마지막 날 가는.
이게 바로 키블링이라고 합니다.
이중열차 갔다가 거기 마우리 미술관 가면 되겠네.
키블링. 대구튀김.
이중열선 예약 안 해.
그러니까 놀러 온 게 아니야. 어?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한 부당한 사실을 알리기 위해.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 난 사실
똑같아.
엄마 살짝 커피가
먹었네, 이거?
저기는 진즉이고
났었어.
의외.
리액션 한번 해줘요. 이거?
<laughs> 근데 이거 뭐야? 그냥 생선이지 뭐.
밋밋한 리액션.
이렇게 저기 미술관을 많이 갈 것 같았으면.
아, 진짜 맛있는데?
오늘은 덴 헤이그에서 마지막 밤이죠?
네덜란드에서 마지막 밤이지.
오늘 네덜란드에서 마지막 밤.
내일은 벨기에로 갑니다. 한국 음식을 너무 많이 싸와가지고 무거워서 일단 음식들을 좀 털기 위해서 모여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좀
여기 한의원인가? 이준 Peace Museum. 이준 열사 기념관.
아, 문 열어.
응.
아이고.
<laughs> 올라가. 안녕하세요.
봐봐. 이준. 이분이 이준인가요? 이준?
이거 보자.
까지 소리 내서 천천히 읽을 수 있겠지요?
네.
네.
일성 이준 열사 유훈. 땅이 크고 사람이 많은 나라가 큰 나라가 아니고 땅이 작고 사람이 적어도 위대한 인물이 많은 나라가 위대한 나라가 되는 것이다.
제1장 만국평화회가 되었습니다.
헤이그 특사의 이동 경로. 비행기 타고 간 게 아니야. 배 타고 간 것도 아니고. 이거 봐. 시베리아 횡단열차 타고 갔어.
아, 그래. 비행기가 좀 말이 안 돼.
부산에서 배 타고 블라디보스톡으로 가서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 간 다음에 여기에서 헤이그까지 또 온 거네.
아,
이 먼 길을.
얼마나 걸린 거야?
4월에 출발해서 6월에 도착했네. 6월에. 두 달 반이 거의 세 달에 걸려서 왔네. 이준, 이상설, 이위종. 여기 평화의 궁을 가려고 했던 거구나. 만국평화회의 저기.
살펴보니까 어때?
뭔가 슬퍼요.
슬프지? 우리나라 독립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신 용감한 분들이 많아, 그치?
네.
응.
그리고 대한민국. 대한민국.
스트룹와플.
엄청 맛있어. 달콤해. 달콤한 액체가 들어있어.
What is 브루제 하리?
The same with sandwich?
아, 샌드위치. Thank you. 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좀 살짝 초보자 버전 샀어. 빵에 껴져 있는 거.
아, 이 버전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
이게 원래는 생선 꼬리만 잡고 그냥 먹는 거야.
아, 진짜?
저 아저씨는 꼬리만 잡고 먹고 있었어. 이게 빵 사이에 지금 청어가, 절인 청어 껴져 있고 양파 올려져 있고.
이게 뭐 짤 테니까 뭐.
맛이 어때?
아직 몰라. 일단 그걸 씹어야지 짠맛이 뭐 몰라.
맛있어. 하나도 안 비려.
그래?
하나도 안 비려. 네가 좋아할 맛이야.
다시 한번 날 믿어. We're getting stronger. Wherever I am, 내 맘속에 피어나.
정교한 정물화가 유행했나 봐.
기다려왔어 this moment. Oh, 이 길의 끝.